안녕하세요.
<laughs> 어, 아!
Hi.
아, 어서오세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이 많네, 트위치. 통과 의례가 있긴 한데, 근데 그 통과 의례 없애겠습니다. 야, 자, 그냥 여긴데 내가 쓰려고 하는 곳에 사람 있는 것 같은데? 너 그거 없잖아. 너 탄 없잖아. 왜 나대? 여기 자리가 진짜 괜찮거든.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오케이, 요새 만들었어. 야, 여기 좋다. 파밍도 잘 돼 있고 애들 수류탄도 많고 여기 지키면 되겠다. 차도 3개야. 3개 중에 하나 쓰면 되겠지. 자기장도 내 거야. <laughs> 아주 나이스합니다. 드론 있으면 여기서 이제 드론만 보면 되는데 드론이 사라져가지고. 오케이, 깔끔하게. 와, 에임 진짜 일정했다 방금. 에임 반동 진짜 일정하지 않았어? P1. 여기 뒷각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 붙는 거랑. 아, 자기장 제가 더 가야 됩니다. 살짝 안 좋아요. 안개 껴서 잘 안 보여. 아니, 안개 껴가지고 안 보여요. 눈이 침침해. 어? 잠깐만요. 이거 각폭 여기 튕겨서 아래 떨어지면 그렇지. 야, 걸어서 한 명 붙을 것 같아. 온다.
책박이 예수 세프트 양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붙었나? 수류탄. 경박사 한 것 같은데? 경박사 했다. 이제 한 명 더. 얘도 경박사 같은데?
안녕하세요.
Hi. 야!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다음에? Oh shit. Oh shit. Oh shit. 어, 졸라 아파. 뭐야? 이거 좀 보다가 할게요. 아, 1, 2, 3이고 집에 한 명인 것 같은데? 어, 여기 두 명인가 보다. 저기 두 명. 쟤가 들어와야 되거든? 끝에. 가라. 그렇지. 네가 가고 시선 분산을 시켜. 아, 이따비 잡았어. 제발요. 제발요. 나 왜 이렇게 못 쏴? 왜 이렇게 못 쏴? 하나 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호!
아, 끝에 걸쳤어, 끝에. 아, P1이었네, 얘도. 아, 첫 판부터 빡세긴 하네. 아니, 딱 블루 존 피하고 들어갔다 생각했는데. 야, 근데 던질 게 많았구나, 이 친구가. 까비요. 오케이. 결심했어. 이번 판 할지 말지 고민을 할 때 하겠습니다.
오늘 살짝 게임 하는 걸 보면 망설이다가 계속 조지거든요. 망설임 없이 그냥 계속 할게요. 망설임 없이 바로 여기 가겠습니다. 망설임 없었어. 망설임 없는 플레이 하겠습니다. 이번 판 후회 없이 망설임 없는 플레이 할게요. 자, 망설임 없는 낙하산. 자, 망설임 없는 저 녀석 잡기. 망설임 없이 잡겠습니다. 망설임 없는 벡터 먹기. 망설임 없이 잡아버리고 좋습니다. 망설임 없는 인성질. 볼라이껌. 좋아. 잘 풀리잖아. 망설임 없이 해야 돼. 망설임 없이. 진짜 오늘 계속 고민하다가 죽어. 고민하면 안 돼, 게임. 자, 고민 없이 자 그냥 in circle 하겠습니다. 망설임 없이 인트로라고? 붕대랑 구상이 좀 필요한데. 바로 나왔어. 망설임 없었어. 좋았습니다. 저기 근데 통다 할 것 같은데? 통다 할 것 같은데 한 것부터 망설이는 거야. 그냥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할지 왼쪽으로 할지 고민할 때 그냥 오른쪽으로 가버릴게 그냥. 좋았다. 아, 뭔가 잘 풀릴 것 같다 이번 판.
이번 판 치킨 못 드시면 치킨실 드시는 거 성공 누르세요. 오늘 저도 방송 계속 보고 있었는데.
아, 감사합니다. 괜찮습니다. 망설임 없는 플레이로 BRDM도 뺏으러 가겠습니다. 아, 그냥 죽어도 뺏으러 갈게. 망설임 없는 플레이. This is 배틀그라운드 주키니 매우. 망설임 없는 인성질. 볼라이껌. 망설임 없는 총기 교환. 망설임 없는 자기장 진입. 바로 몸통 박치기 하겠습니다. 망설임 없는 몸통 박치기. 망설임 없는 몸통 박치기. 망설임 없는 인성질 매움. 볼라이껌. 자, 망설임 없는 인서크.
저거는 잡으면 안 돼요. 저거는 고민도 하고 고민할 것도 없어. 그냥 도망가는 게 맞아. 망설임 없는 펜츠런. 망설임 없는 리드 샷. 두 대. 좋았다. 아, 저게 안 죽어? 야, 같이 합동 구경했는데. 망설임 없는 자리 먹기. 팔각정 먹을까? 팔각정 먹을까 생각하는 것도 망설이는 거야. 팔각정 먹어. 아, SR 있었으면 좋을 텐데 SR이 없어가지고. 여기 샷건 있는데 지키려면 샷건 하나 들까? 방금도 망설인 거야. 샷건 들어. 만약에 누가 붙는다. 그럼 바로 망설임 없이 가가지고 샷건으로 조질게요. 내려가서. 막 하니까 게임이 잘 되네. 지금까지 너무 생각이 많았던 게 아닐까 내가? 존버하는 게 망설임 없는 거? 저런 못된 사람. 저기를 먹어야 되는데 총을 못 쓰지? 근데 이거는 망설임이 아니라 총을 못 써야 될지 모르겠는데? 망설임 없는 총. 피 채운다. 망설임 없는 붙기. 죽었다. 망설임 없는 편안함. 시몬스 침대. 어딨어? 망설임 없는 도망. 망설임 없는 수류탄 피하기. 망설임 없는 죽음.
One, two, 주키니 주키니TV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